안녕하세요. 춤선생 Simba입니다. 오늘은요, 엔하이픈의 헤이타요 챌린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우 쉬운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두 파트로 나눠서 느린 음악 그리고 원래 속도 음악으로 나눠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자, 처음에 뒤를 돌아본 상태에서요. 1, 2, 3의 정면을 보고요. 포즈를 해주세요. 그 다음 오케이 나오면은 위로 나팔을 뿡뿡 두 번, 반대 방향 틀어서 뿡뿡, 다음 앞으로 걸어가줍니다. 자, 그 다음에 발 스텝을 먼저 가볼 건데요. 오른발 딛고 왼발을 뒤에, 왼발 딛고 오른발을 뒤에. 자, 이때 발 스텝을요, 오른발을 딛고 왼발을 뒤로 갈 때 살짝 발끝을 바깥으로 아웃. 반대로 왼발을 딛고요, 오른발을 뒤로 가져갈 때 왼쪽 발끝을 바깥으로 살짝 틀어줍니다. 다시 연결해 보면요, 오른발 딛고 왼발, 왼발 딛고 오른발. 자, 이때 손은요, 자, 핸들을 잡고요, 운전을 해주는데요. 오른손 주먹 왼쪽으로 원을 크게 그려줍니다. 자, 한 번, 반, 반대로요. 한 번, 반. 자, 팔은요, 계속해서 같은 방향으로 돌려주면 됩니다. 자, 발하고 같이 하면요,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자, 다시 한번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자, 한 번씩 반복하고요. 그 다음 제자리에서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요, 핸들을 잡아주는데요. 자, 핸들을 이 상태가 아니라 안쪽으로 팔꿈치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핸들을 꺾고 다시 제자리에서 왼쪽으로 핸들을 꺾어줍니다. 자, 이때 발 동작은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들어주고 딛고 반대 오른쪽 다리를 들어줍니다. 자, 이때 핸들도 같이 꺾어줄 건데요. 양발 그대로 오른손을 위로 올릴 때 왼발을 위로 다시 딛고 반대 오른발을 들면서 왼손을 위로 같이 해주면서 1 and 2 and 반바퀴씩 핸들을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연결해 보면요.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핸들 양손 잡고 오른쪽 꺾으면서 왼발, 반대 왼손 위로 꺾으면서 오른발. 그 다음 핸들을 잡고요. 덜컹. 자, 뒤로 양발을 덜컹. 뒤로 살짝 점프하듯이 움직여주는데요. 덜컹하고 몸이 한번 둥둥 튕겨줍니다.
뒤에서 앞으로. 자, 옆모습에서 보면요. 덜컹, 쿵쿵. 자, 다시 한번 살짝 덜컹, 몸이 뒤로 앞으로 살짝 움직여줄 때 팔 높이도 같이 쿵쿵, 뒤, 앞 살짝만 움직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덜컹, 뒤, 앞. 자, 여기까지 한번 연결해 볼게요. 오른쪽, 왼쪽, 핸들 잡고 꺾고, 핸들 잡고 꺾고, 점프, 쿵, 쿵, 쿵.
Super genius. Okay. Break it down.
타요 타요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Super genius. Okay. Break it down.
타요 타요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자, 다음은요. 옆으로 핸들을 잡고 이동을 할 건데요. 다시 오른쪽으로 꺾어주고 다시 왼쪽으로 꺾어줄 거예요. 자, 이때 발 스텝은요. 손을 꺾고 그 다음 오른발을 왼발 옆으로 모아줬다가 왼발. 자, 반대 제자리에서 핸들을 왼손을 위로 꺾어주면서 왼발, 오른발로 가줍니다. 자, 스텝만 한번 해보면요. 오른발, 왼발 이동하고 왼발, 오른발 이동하고. 자, 이때 무게중심을 한 발 중심, 반대로 한 발 중심으로 옮겨줍니다. 자, 손이랑 같이 하면요. 오른손으로 위로 하면서 오른발 같이 옮겨줄 건데요. 자, 손을 먼저 올리고 발 스텝, 반대로 손을 올리고 발 스텝. 자, 빠르게 내려가면 1 and 2, 3 and 4. 다시 하면 준비 1 and 2에 3 and 4까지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시작. 1 and 2, 3 and 4. 자, 그 다음엔요. 오른발을 뒤로. 자, 오른쪽 무릎을 들어서요. 뒤로 가줄 때 왼손을 오른쪽 어깨를 밀어주듯이 밀어주고 오른발을 왼발 뒤에 왼발 놓고 오른발. 자, 다시 한번요. 오른발을 들어서 왼발 뒤에 놓고요. 왼발 앞에 있는 발을 다시 옆에 놓고 오른발을 디디면서 안으로 끌고 와줍니다. 자, 발 스텝 다시 오른발 딛고 왼발 딛고 오른발 디디면서 앞으로 슬라이드. 자, 이때 손은요. 어깨를 밀어주고 오, 왼. 그 다음에 끌어줄 때 좋아. 달리는 게 너무 좋아할 때 손 엄지손가락 같이 가면 달리는 게 너무 좋아 까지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연결해 볼게요. 자, 핸들을 잡고 틀고 스텝, 틀고 스텝, 달리는 게 너무 좋아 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 타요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 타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한 동작을 연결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뒤돌아서요. 앞에 보면서 점프해서 포즈. 오케이. 두 번 뿡뿡 뿡뿡 자기 포즈 포즈하고 걸어서 7, 8 오른발 딛고 왼발 딛고 핸들 잡고 틀고 핸들 잡고 틀고 뒤로 덜컹 방향 틀어서 방향 틀어서 달리는 게 너무 좋아. 여기까지를 다시 한번, 한 번 더 반복. 왼발 하고 잡고 틀고 잡고 틀고 뒤로 쿵쿵 방향 틀고 방향 틀고 함께 가자 즐거운 여행. 마지막에 포즈 다른 건요. 왼손을 이마 위에 격려하듯이 여행까지 해주시면 동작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요. 처음부터 여기까지를요. 느린 음악에 맞춰서 먼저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Super genius. Okay.
타요 타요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 타요 타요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함께 가자 재밌는 여행.
Super genius. Okay.
타요 타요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달리는 게 너무 좋아. 타요 타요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싱싱싱 함께 가자 재밌는 여행.